스, 스카르파인가?
스카르파, 스카르파, 스카르파.
스카르파. 네. 네, 이번에 등산화 스카르파 등산화입니다. 예쁘게 생겼네요. 이 뒤에 이런 거 라인이라든지. 그리고 중등산화 무게치고는 글쎄 뭐 비슷한 무게일 텐데 가볍게 느껴져요. 예, 이제 가볍게.
어, 저도 지금 들어보니까 지금 그런
예, 약간 가볍게 느껴지는데요. 제 등산화에 비하면 굉장히 가볍게. 이게 사이즈가 지금 현재 이백, 원래 사이즈는 얼마예요?
국내 등산화는 이백육십오를 신고 있고요.
예.
유럽 신발들은 대부분 볼이 좁기 때문에 한 사이즈 이상을 크게 해서 신고 있습니다.
네. 그럼 얘도, 얘, 얘도 조금 더 큰 건가요?
네, 이게 이백칠십 정도 되는 겁니다.
네, 이백칠십.
이백, 이백칠십에서 이백칠십오 사이 정도 되는데요. 그래도 볼이 딱 맞아요. <laughs> 제가 볼이 넓은 편이다 보니까.
아, 아, 주의하세요. 그냥 우리 캠프라인 같은 게 만약에 이백칠십이라면 얘는 한 이백칠십오 정도 신어줘도 아주 그냥 꽉 조여주고 볼을 좀 넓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해요.
그렇습니다.
저도 그래요. 이, 이 등산화도 제가, 아, 운동화는 이백칠십 신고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 캠프라인 거는 이백칠십오도 조금 작은 것 같고 답답해서 이백팔십을 신고 히말라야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오를 신고 있습니다. 음, 예쁘네요. 신어보니까 괜찮아요.
아, 네. 뭐 어차피 중등산화 그냥 그 편안함 그대로 다 있고요.
음. 이게 넬슨 코리아에서 수입하는 거죠?
어,
어, 이게 스카르파가 어, 아크테릭스에 수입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아니에요?
오케이몰에서 <laughs> 구입했습니다.
오케이몰에서 사셨어요? 예쁘네요. <laughs> 이제 한참 신어보시고 나중에 인터뷰하실 때 아, 이거 특징이 어떻더라 이런 거 좀 말씀해 주세요. 어때요? 마, 발은 편안해요?
네.
볼이 좀 좁다는 거는 뭐 다른 거는 예,
그거 외에는 뭐 너무 마음에 듭니다. 가격대도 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저렴했고요.
저렴했고요. 뭐 원래 내, 에, 메이커에서 내놓는 가격은 좀 비슷하지만 할인율이 높아서 그런 거예요.
네, 그랬습니다. 함박은가 하는 그 가격, 가격은 다 비슷했는데요. 할인율이 좀 높아가지고 그래서 이걸 사게 됐는데 뭐 막상 샀지만 불만은 없습니다.
네. 네.
볼이 이제 바뀌는 거 외에는.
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지난번에 볼 넓히는 그거 제작하셨죠.
<laughs> 네, 나무로 만들어가지고 한 한 달간을 좀 늘렸었었어요.
<laughs> 나무로. 예.
그래서 조금 효과가 좀 있는 것 같고요.
예.
제가 발이 다 똑같지가 않고 오른발이 약간 좀,
예. 네? 이태리. 이태리예요?
네, 이태리
나는 이게
발이 제가 오른발이 약간 더 넓다 보니까 꽉 끼는 부분을 좀 늘리고 약간 모양새가 좀 약간 보면은 좀 약간 늘어난 그런
음. 스카르파 등산화입니다.